서울 강동구 암사동 유적에서는 신석기 유적 마을의 모습을 밝히는 발굴 조사가 사십 년 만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강동구는 어린이날을 맞아 이 유물발굴 현장을 직접 볼 수 있는 체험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유현숙 기자입니다.
유물 발굴터에서 발굴 도구를 이용한 발굴 조사가 한창입니다. 조심스레 흙을 헤친 끝에 깨진 토기 조각 하나를 찾아냅니다. 출토된 유물은 발견된 위치와 크기를 정확히 기록해야 합니다. 서울 암사동 유적이 어린이날을 맞아 유물발굴 현장 체험 학교를 열었습니다. 어린이 발굴조사단에 참여한 학생들은 오늘만큼은 진짜 고고학자가 된 기분입니다.
뭐 신석기, 구석기 시대에 있었던 뭐 이런 유물을 발견한 것 또한 우리 나라에 좀 큰 도움이 되고자 저도 꿈을 한번 고고학으로 한번 해보겠다는 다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체험은 실제 신석기 유물 발굴이 진행되는 현장을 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됐습니다. 현재 서울 암사동 유적에서는 신석기 선사시대 마을의 정확한 구조를 밝히는 정밀 발굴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는 강동구가 문화재청과 서울시와 협의해 이루어진 것으로 천구백칠십 년대 국립중앙박물관 발굴조사 이후 사십 년 만에 진행되는 발굴조사입니다.
현재 그 유적을 자세히 알 수 있는, 유적 형성 과정을 알 수 있는 토층이 남아있는, 남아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토층에 대한 세부적인 자료를 남기고, 그리고 그 주거지에 대한 주적, 유거, 주거지가 언제 형성되었는지를 정확한 자료가 남, 남기면 유적에 대한 진정성이 확보될 수 있고요. 그러한 진정성이 있어야 세계유산으로 가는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조사로 신석기 시대 마을 유적의 새로운 면모가 밝혀지면 서울 암사동 유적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추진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신석기 시대 취락 마을 그 전체 구조를 좀 파악할 수 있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세계적인 유적으로 또 발돋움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울 암사동 유적의 발굴 조사는 칠월까지 계속되며 결과에 따라 추가 조사가 진행될 계획입니다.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유현숙입니다.